인간의 몸을 구성하고 있는 다량의 생체 원소에는 수소와 산소, 질소, 그리고 유황, 나트륨 등을 포함한 열네 종이 있습니다. 특히 유황은 세포 자체의 구성 성분이면서도 세포들을 서로 결합시키는 데 중요한 작용을 하는 성분인데요. 그런데 이처럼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유황은 몸 안에서 체내 합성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필요한 양을 섭취해야 합니다. 그래서 식물성 식이유황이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식물성 유황 연구 칠 년, 연구의 달인을 찾아 나선 제작진.
유황의 종류는 크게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식물에서 추출한 게 하나 있고요. 그리고 동물성 유황, 그리고 광물에서 추출한 유황 세 가지가 있죠. 추출 자체는 이제 외국에 유일하게 지금 캐나다 쪽에 거기서 생산된 이제 물질 자체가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이제 마케팅이 되고 있죠.
식물성 유황의 생김새도 궁금해지는데,
송진 속을 들여다보면 네. 그 속에 희끗희끗한 성분이 들어있어요.
천연 식물성 유황은 무공해 자연 환경이 만드는 것. 이미 외국에서는 일찌감치 주목받았던 식물성 유황. 시대를 풍미했던 추억의 배우 제임스 코번도 한때 관절 질환으로 걷기가 어려워져 배우 생활을 마감할 뻔했지만 식물성 유황으로 호전됐다고 밝히기도 했다.
처음에는 전혀 못 걸었습니다. 식물성 유황 복용 삼 일 만에 모든 통증이 사라졌습니다.
전체 백삼십칠 명 중 백십일 명, 무려 팔십일 퍼센트가 관절염을 앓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허리와 엉덩이 관절염도 적지 않았지만 무릎 관절염이 칠십사 명으로 압도적으로 많았다.
거의 관절염 환자가 한 팔십 퍼센트 이상 차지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 관절염에는 무릎 관절염, 엉덩이 관절염, 허리 관절염, 어깨 관절염 이런 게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만은 그 정도로 뭐 육십오 세 이상 환자에서 관절염이 절대적으로 많고요.
유황은 양기를 돋고 몸을 따뜻하게 하며 갖가지 공해로 인한 독이나 농약 중독 등을 푸는 좋은 약재가 됩니다. 이런 본래의 유황의 보양하는 효과, 몸을 따뜻하게 하는 효과, 근골을 튼튼하게 하는 효과 등이 합쳐지면 매우 뛰어난 해독제이자 보양제로서 염증과 암을 치료하는 중요한 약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예, 저는 관절염이 굉장히 심했었어요. 잘 걷지도 못하고 더더군다나 날씨가 흐리고 그러면 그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었어요. 근데 우연한 기회에 식물성 유황을 접하게 됐어요. 그래서 지금 한 사 개월째 복용하고 있는데 거의 다 나았어요. 요즘은 그래서 등산도 다니고 계단도 오르내리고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근데 또 당뇨도 있었어요. 당뇨가 너무 심해서 병원에 입원해야 될, 될 정도였는데 당뇨 수치도 거의 정상에 가깝고 그래서 지금 너무나 감사하고 유황이 이렇게 좋은지 정말 몰랐습니다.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인천에 사는 김영자 씨에게 이제 지팡이는 집안에서조차 없어서는 안 될 필수품이 되었다. 발의 통증이 심해 도무지 걸을 수가 없다는 김영자 씨.
아이고.
붕대를 풀고 보여준 그녀의 발은 심각했다.
아이고.
당뇨병 때문이었다.
당뇨 때문에 발에 상처가 생겨서 오랫동안 낫지 않던 환자분이세요.
네.
근데 이런 분들은 대개 이제 일반적인 세균이 아니고 아주 그 독한 세균들이 있습니다.
음.
진짜 심한 경우에는 무릎 밑에서 절단하는 경우도 있고, 뭐 사실 드물지 않게 이런 일이 발생합니다.
네. 네.
저는 관절염하고 당뇨가 있어서 취재 활동하는데 지장이 좀 많았습니다. 우연한 기회에 식물성 유황을 복용했습니다. 아, 그런데 관절 통증이 없어지고 혈압과 당뇨도 많이 좋아졌어요. 아, 정말 놀랐습니다.
그동안 관절염이 글루코사민으로 고칠 수 있다고 사람들이 생각해 왔었는데, 최근에 이 언론 보도에 의하면은 아, 글루코사민이 관절염에 전혀 효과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 명백해졌습니다. 그리고 그러면 이 치료제가 뭐냐? 엠에스엠이라는 것입니다. 이 엠에스엠은 바로 유황입니다. 옛날부터 유황을 먹으면 만병통치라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우리 몸에 하루에 천오백 밀리그램의 유황이 필요한데요. 보통 우리가 하루에 삼십 내지 사십 밀리그램밖에 섭취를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사람은 다 유황 결핍증에 걸려 있습니다. 그럴 때 대표적으로 앓는 병이 바로 관절염입니다. 그런데 제임스 코반뿐만 아니라 한국 사람들도 다 낫더라고요. 류마티성 관절염 그리고 퇴행성 관절염 환자에게 이 엠에스엠을 복용을 시켰는데요. 두 주일 지나니까 더 아프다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석 주일째 되니까 그냥 깨끗이 나아버려서 굉장히 놀랐습니다. 이 관절염을 그냥 무조건 페인만 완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관절을 싸고 있는 활액막이 재생이 됩니다. 그래서 근본 치료가 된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피부 손상을 방지하고 노화도 방지하고, 예, 몸의 기능이 회복이 되고, 특별히 이 골다공증이 치유가 됩니다. 그래서 골다공증 환자라든가 그다음에 이 조골세포가 활성화되면서 어린이들이 키가 빨리 크고 이 성장에 굉장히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고혈압과 당뇨를 고칩니다.
유황을 함유하고 있는 아릴 설파이드라는 함황 그 화합물이 아마 이런 효과를 더욱더 어, 괄목할 만하게 보여주는 주된 성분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 식이유황은 자체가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서 어, 세포 손상을 일으키는 그런 디엔에이 손상을 예방해서 각종 암을 예방하고 질병을 예방합니다.
또한 이 성분은 자체적으로 강력한 살균 작용과 항균 작용을 하기 때문에 면역력 증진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식물들입니다.